마지노선이라는 말을 들어봤는가? 오늘은 마지노선의 유래에 대해서 알아보자. 1차 세계대전. 탕! 탕! 후루 후루.
방금 후루후루 거린 새끼 대가리 박아.
대체 언제까지 참호전만 주구장창하는 겁니까?
어쩔 수 없잖냐. 그냥 구덩이 파서 안에 들어간 다음에 니가 와 니가 와 하는 게 요즘 메타인데.
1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 프랑스. 마지노, 뭘 그렇게 골똘히 생각하고 있나?
제가 분석해보니까 1차 세계대전의 대부분이 참호전의 양상을 띄었습니다. 나중에 전쟁이 또 일어나면 어차피 참호전의 연속이겠죠?
아마도.
그러면 겁나게 쩔어주는 참호를 만들면 되는 거 아닐까요?
오, 님 천재임.
우주방어급 참호를 한번 만들어보죠.
이리하여 프랑스에서는 외계인이 쳐들어와도 방어가 가능한 최상급 방어력을 가진 참호를 만들기 시작하였고, 이때 만든 우주방어선이 바로 마지노선이다. 현재 쓰이는 마지노선의 그 뜻이 맞다. 2차 세계대전 발발. 아니, 프랑스 놈들 뭘 지어놓은 거냐?
우리들의 철옹성에 어서와라 낙지들아! 우리의 참호에는 이 시대에 존재하는